안녕하십니까? SMS 뉴스 김민주.
주민승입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유명 배우 유모 씨가 마약 혐의로 기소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사건으로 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손자 전모 씨가 라이브 방송 도중 마약을 투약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얼마 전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버닝썬 사건에도 마약이 연관되어 있었고, 인기 드라마 더글로리 속에도 등장인물들이 마약을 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2018년 8,000명대에서 2019년부터는 10,000명대로 마약 사범의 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약이 이미 우리 일상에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우리나라도 더 이상 마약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소년은 마약 범죄에서 예외일까요? 청소년 마약 범죄의 경우는 어떨지 김민주 앵커가 설명해 주시죠.
경찰청에서 밝힌 10대 마약류 사범 검거 현황에 따르면 2019년 164명에서 2020년에는 241명, 그리고 2021년에는 309명으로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청소년들이 마약이란 단어를 가장 많이 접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저희가 약 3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언론 매체가 38%, 드라마, 영화가 34% 순으로 많았고 그 밑으로 SNS 등이 있었습니다. 청소년 마약 범죄가 주로 일어난 곳은 다크웹입니다. 먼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웹은 surface web, 즉 표면 웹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상대되는 웹은 딥웹입니다. 딥웹은 의료기록, 넷플릭스처럼 유료화된 장벽으로 막혀있는 컨텐츠 등이 해당합니다. 그리고 주제와 관련된 다크웹은 딥웹을 포함하면서 구분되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다크웹이란 인터넷을 사용하지만 접속을 위해 특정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는 웹을 가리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 접속자나 서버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사이버상 범죄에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SNS를 통해 마약이 거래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 하나 시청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중학생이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텔레그램을 통해 마약을 사서 투약한 뒤 쓰러져 있는 걸 엄마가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박세영 기자입니다.
그제 저녁 6시 40분쯤 서울 한 아파트에서 딸이 마약을 했다는 신고가 112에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간이시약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 14살 A양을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양은 지난 5일 오후 온라인 메신저 텔레그램을 통해 필로폰 0.05g을 구입하기로 하고 40만 원을 송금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바로 당일 광진구의 한 주택가에 판매자가 놓고 간 필로폰을 집으로 가져와 투약했습니다. A양은 하루 뒤 아파트 계단에 쓰러진 채 발견됐고 엄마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A양은 호기심에 마약을 구매했다고 진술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양이 이전에 마약을 투약한 정황은 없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온라인 메신저 등을 통한 마약 유통이 활개를 치면서 청소년 마약 사범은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10대 마약류 사범은 2018년 104명에서 2022년 294명으로 5년 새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필로폰 같은 경우는 한번 투약하게 되면은 의존성 내성이 아주 강해요. 그런 식으로 1회, 2회, 3회 투약했을 경우에는 중독성으로 변해서 이제 상습으로 변하는 거죠.
지난 1월 인천에서 검거된 마약 유통조직 23명 가운데 10대가 3명이나 끼어 있는 등 청소년들이 유통에까지 가담하는 경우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마약은 누구에게나 위험하지만 청소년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청소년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성인보다 미성숙하기 때문에 약물에 중독될 경우에는 성인보다 단기간 적은 양으로 더욱 치명적인 뇌손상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우울증, 조울증 등의 기분장애, 환각, 공황장애 등의 정신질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부작용으로는 기억력 및 사고능력 저하, 공격적 성향, 발달장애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약에 중독되었을 때 신고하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112, 119를 제외한 기관이나 단체를 알고 계시나요? 앞서 말했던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안다고 대답한 사람은 단 한 명, 나머지는 다 모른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고할 수 있는 기관은 검찰청 1301, 경찰청 112, 관세청 125가 있고, 상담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단체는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1899-0893이 있고, 무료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은 국립부곡병원, 시립은평병원이 있습니다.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중독재활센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두 마약에 중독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주의합시다. 지금까지 SMS 뉴스 추민승이었습니다.
김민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발표한 것처럼 현재 마약 중독과 관련된 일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중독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중독에 빠졌더라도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